약간 나이키를 베끼고 있다.
느낌이 바느질 손으로 했냐 기계로 했냐 뭐 로고가 중요한 개돼지.
아.
깐나 새끼 버려라! <laughs> 입는 새끼들 다 죽여버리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레드입니다. 두 번째죠.
전 신동윤이고 첫 번째입니다.
네, 전 한승재고요. 저도 첫 번째입니다.
저 누리코입니다. 저는 방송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촬영은 두 번째입니다.
아, 네, 맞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하이라이트 사무실에 놀러 왔는데 오늘 여기서 내가 재미난 컨텐츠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어, 레짓도 제가 컨텐츠를 즐겨보는데 굉장히 또 운동화를 좋아하시잖아요. 명품 운동화에 대한 저희가 제가 컨텐츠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최근 오 년 동안 나왔던 명품 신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뭐 신발도 보고 그냥 본인들의 생각이나 좀 이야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가보죠.
자, 그러면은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일 년도 현재는 뭐 사실 뭐 제가 조사를 해봤을 때 이렇다 할 큰 유행한 신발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올해.
네, 올해.
어.
그래도 제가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유행할 것 같은 신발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먼저 디올의 비 이십칠 스니커즈예요. 보시면 이 신발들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네.
네.
그래서 이 신발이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스투시 콜라보로 나왔던 제품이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나왔던 콜라보 제품인데 지금 승재님이 입고 계신 요 티셔츠,
음.
네.
네, 요거랑 이제 같은 라인으로 나온 신발이에요.
어.
어,
보시면은 요 컬러가 이제 오지 컬러라고 첫 번째로 나온 모델인데, 나왔을 때 당시에는 이 신발이 resell도 거래가 됐어요. 지금은 이제 좀 많이 풀려갖고 네, resell은 안 되지만 그래도 정가에는 충분히 이제 거래가 되고 있고 크림에도 올라와 있더라고요.
아. 약간 실루엣이 보드화 같네. 옛날 디씨 보드화.
아, 그치. 디씨 슈즈나
네, 약간 나이키 그런 운동화 느낌이 조금씩 묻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쉐입이라든지.
음, 아, 그러네.
네.
약간 약간 르꼬끄 느낌이에요 이게.
확실한데요.
<laughs> 르꼬끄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르꼬끄. 자, 그리고 이제 또 디올과 또 마찬가지로 엄청 핫한 브랜드 루이비통. 루이비통은 요 트레이너. 이게 사실 이번에 처음 나온 모델은 아닌데 십팔 년도인가 십구 년도에 그때 버질 아블로가 이제 처음 이제 만든 디자인인데 이 신발이 지금 resell이래요.
아,
그 사실 뭐 resell이 된다고 핫한 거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만큼 이제 인기가 많다라는 거는 분명한 것 같은데.
이것도 뭐 사실 거의 나이키의 느낌이잖아요. 뭔가 조던 쓰리나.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지금 디자이너들이 다 나이키를 베끼고 있다.
<laughs>
디자이너 브랜드도 그 추세를 좀 따라가는 거 아닌가. 결국엔 나이키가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비싸면 삼십만 원에 판매가 되지만 resell가가 막 백만 원 넘어가는 거 있고, 오늘 신고 오신 거 뭐 말이 안 되잖아.
네.
이거는 물론 디올 콜라보지만 막 백만 원 넘게 주고 나이키 살 바에 난 이거 사겠다, 약간 이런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
어, 그런 분들도 많죠. 네. 네.
나도 사실 그럴 것 같거든.
네,
나도 같은 마음인 것 같아.
나이키를 백만 원 넘게 주고 사는 건 좀 바보 같은 거.
맞아요.
죄송합니다. 그 resell 하시는 분들 바보 같다는, 어 그냥 내가 그러면 바보 같을 것 같아.
<laughs> 네, 네.
괜찮아요? 그 바보가 옆에 있기 때문에.
<laughs> 에이 바보.
그 융합이란 말 많이 쓰잖아요.
네.
Street culture랑 하이엔드가 많이 융합이 된. 근데 그게 아니고 이걸 보면 그냥 스트리트이 먹어버린 거
네.
아.
아닌가. 그냥 아예.
아.
<laughs> 근데 그건 있지. 이제 딱 실물로 보고 소재나 박음질이나 이런 걸 보면 아, 그래서 비싸구나 이런 건 있어
아, 그치.
<laughs>
확실히.
근데 사실 그것조차 없으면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아, 그렇죠. 그러면 진짜
그쵸, 그쵸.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지.
예. 이십 년.
난 누가 주면 신어 이거.
예. 음. 근데 이거는 아마 <laughs> 지금 매장 전부 다 품절이고. <laughs> 자, 다음은 또 이제 작년 이천이십 년도인데 보테가 베네타가 굉장히 뜨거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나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만 보더라도 많은 셀럽들이나 이런 인스타 인플루언서들이 보테가 베네타를 굉장히 많이 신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부츠도 굉장히 인기가 좋았고, 그리고 이런 뭐 짧은 부츠도 있었고, 이런 거 한번 보셨을 거예요. 퍼들 부츠, 장화같이 생긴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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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뭔가 그래도 이 신발들은 하이엔드 터치가 확실히 있는.
네.
그렇죠.
음, 음,
확실히 있어요.
저도 사실 작년에 부츠를 되게 사고 싶었어요. 결국 안 사긴 했거든요. 근데 지금도 뭐 하나 살래 하면은 사고 싶은 마음이 있는.
음.
실제로 신어봤을 때 그 사진으로 보는 거랑 되게 다른 느낌이에요. 어디다 신어도 되게 막 편하게 잘 맞고.
맞아요. 어, 그리고 또 작년에는 아시죠?
네.
요 신발 발 한번 들어주시죠.
<laughs>
아, 기가 막힌다 요 신발.
아, 저는 사실 이거에 대해서 그닥 관심이 없었어요. <laughs> 그냥 뭐 이랬어.
음.
근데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열광할지 몰랐어 사실.
오.
그러니까 원래 발매가도 비쌌잖아요.
음. 그쵸.
나는 사실 좋지만 너무 비싸.
하이엔드 브랜드랑 우리가 좋아, 우리 그냥 우리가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브랜드의 콜라보의 매력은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의 가격으로 살 수 있다는 거.
음, 음.
그러니까 버질 아블로랑 나이키랑 콜라보를 하면 나이키에서 나오면 에어포스 원이 뭐 이백 불이면 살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거잖아요, 사실.
그쵸. 어.
음, 음.
근데 요거는 그런 매력은 없죠. 발매가 자체가 디올로 나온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뭐
가죽이 달라? 가죽이 디올 가죽이야?
이거 다
네, 다 달라요.
그럴 거예요.
어.
다 made in Italy.
공장부터.
아, made in Italy고.
네.
그게 좀 다른, 다르긴 하네.
그렇긴 한데 사실 저는 뭐 바느질 손으로 했냐 기계로 했냐 뭐 로고가 중요한 개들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 <laughs>
<laughs>
저는 이게 그냥 백육십 불에 나왔으면 훨씬 좋았다. 예.
아, 그냥 중국 공장에서 돌리고.
기계 바느질하고 예, 레자 쓰고 그게 더, 더 재밌었을 것 같아요. 아, 그냥.
근데 대신 피바람 불지 않았을까요, 미국에서?
아, 그렇죠.
진짜로?
전 디자인은 되게 예뻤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이게. 그 이게 진짜 취향 차이죠.
취향 차이죠.
네.
예.
그리고 다음은 이제 요 신발은 혹시 아시나요? 이거는 네.
니고 루이비통.
네.
아, 리고 루이비통.
네, 보시면 이렇게 몇 가지 제품이 나왔었는데 콜라보.
어. 저는 저 뮬 사고 싶었어요.
음.
근데 없어갖고.
생각보다 신발들은 크게 인기가 없더라고요.
아, 진짜? 어, 왜지?
네.
나는 저거 너무 이뻤어.
음.
데님에 저, 예, 안에 털이죠.
요 뮬 소재로 나온 신데, 네.
음, 너무 이뻤어.
그래서 저는 이거 이제 신어봤었는데 이 버클이, 엘브이 버클이 끊어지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이제 환불을 받았던 기억이 있던 신발입니다.
아, 진짜?
어, 환불도 해줘요, 그렇게 떨어지면?
네, 이제 어쨌든 이게 제품의 하자다라고 인정을 해서. 그쵸.
그런 게 좋지.
네.
어, 너 확실히 그게 좋네.
명품은 그런 게 좋아.
나 이거 이런 거 갖고 와서 이거 좀 까졌는데 혹시 싸주는?
아, 맞을래요?
그 우리끼리 하는 얘기가 있어요.
버질은 왜 니고랑 콜라보를 하느냐, 왜일까를 우리끼리 얘기를 했을 때 우리는 그거였어.
네.
버질 아블로가 쫄려서 니고를 데려다가 쓰는 거다 가 우리의 <laughs> 공통적인 의견이었어.
음, 음. <laughs> 힘들죠.
지금 오프화이트를 전개하면서 또 다른 브랜드를 전개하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약간 비슷한 카테고리에 있는 두 개를 자기 색깔을 묻힌 전혀 다른 걸 만들어야 된다는 이 말이 애초에 되게 어려운 말이잖아요.
그, 네.
그러니까 거기서 굉장히 버질 아블로가 실제로 머리가 다 까진 게 아닐까.
어.
<laughs>
자, 다음은 이제 십구 년도 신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년도에는 이 신발이 정말 핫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이게 벌써 십구 년이군요.
네, oblique 로고로 나온 이제 컨버스 디자인인데 로우와 하이 두 개가 나왔었어요.
음, 이, 이 신발 이뻐요.
짱. <laughs> 어, 나도.
나는 사진 않고 스투시 디올 나오기 전에 화보를 같이 한번 찍은 적이 있어. 근데 저 신발을 준비해 주셨어. 당연히 그냥 컨버스랑 똑같겠지 했는데 그 뭔가, 아, 뭔가 모를 다름이 있더라고.
저는 조금 반대였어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견해로는 브랜드의 저런 로고 monogram이라고 하나요?
네.
저게 이렇게 쭉 늘어선 디자인은 다 실패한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쪽이라서.
아 진짜?
어.
저렇게 로고를 패턴화 시킨 것들이?
예, 예, 내가 이 비싼 신발을 샀다, 신고 있다, 약간 이런 걸 뭔가 좀 과시하는 느낌을 스스로
아,
아.
받아서.
아 너무 로고가 막 이만하게
네.
네.
있는 그런 느낌이구나.
음.
저는 그게 제일 좋습니다. <laughs> 슈프림인데 슈프림 로고 없으면 안 사.
반대.
티, 티내는 거, 티내는 거.
어, 어.
어.
슈프림 막 존나 크게 써있고 나이키 막 이게 제일 좋아.
아.
나.
저렇게 투명한 친구예요. 솔직한 친구.
네.
자, 다음은 어, 그렇게 핫했던 신발은 아니지만 네, 샤넬 퍼렐 콜라보 제품들도 있었어요.
아, 네. 아, 진짜 너무 예쁘네.
어떻게 보면은 샤넬 같은 브랜드는 명품 중에서 명품이고 콜라보를 정말 안 하기로 소문난 브랜드인데 또 이렇게 미국 아티스트 퍼렐 윌리엄스와 손을 잡고 콜라보로 나온 신발입니다.
이거 지금 resell가 있어요?
이거는 resell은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이거 이, 매물이 있긴 있어요?
매물도 사실 별로 없어요.
아, 너무 사고 싶다.
너무 갖고 싶다.
네.
어, 이거 진짜 저도 가지고 싶을 정도.
진짜 너무 갖고 싶다.
자, 다음은 프라다입니다. 프라다의 이 썬더 스니커즈인데 이것도 이제 굉장히 힙합 씬에서 많은 아티스트 분들이 신으신 걸 제가 봤어요.
음. 음.
그래서 보시면은 뭐 비아이님도 이렇게 워낙 또 프라다를 좋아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송민호님.
저는 사실 프라다에서 이 신발보다는 그 예전부터 나왔던 그 아시죠? 흰색에 그냥 빨간 줄 하나, 은색에 빨간 줄
네.
아.
하나, 그 신발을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요때부터 약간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친구들끼리도 우스갯소리로 하는 게 프라다 신발이 그 간지 포인트는 약간 느끼한 강남 입시학원 스타 강사 선생님의 그, 그 감성이 있는 거거든요.
<laughs> 오.
아, 정확히 이해했어.
그러니까 되게, 되게 실루엣이 애매하고 두께도 되게 애매한 것들로만 됐는데 이상하게
네. 어.
아, 뭔가
멋있는 그 맛이 프라다의 신발인데 요거는 그거를 과감하게 덜어낸
어.
맞아.
느낌이어가지고
음.
너무 멋쟁이 신발이지.
네, 그러니까 느끼함이 없어져서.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아, 다음은 이제 십팔 년도입니다. 구찌 이제 라이톤인데,
아, 요거는 뭐 이거 따라서 그 엠엘, 한국 엠엘비에서 나왔었잖아요.
아, 맞아요.
그게 진짜 스토리가 기가 막혀. 콜라보를 구찌랑 미국 엠엘비가 했는데 그거를 한국 엠엘비 licensing 갖고 있는 데서 만들어버린 거지.
그치. 그렇지. 뉴욕 양키즈를
똑같은 디자인의
아.
찍어서.
신발을 만들어버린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거지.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어, 저도 그렇게는 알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요거, 요 사건의 경위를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은 좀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좋습니다.
음.
저희가 아는 것도 막 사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없으니까.
음.
네, 이거는 이제 발렌시아가의 또 트랙 슈즈, 이제 트리플 S를 이어서 나온 후속작이었는데 이것도 정말 많은 분들이 신었죠.
그치, 그치. 아, 이것도 많이
근데 이런 류의 신발이 진짜 개 많았어. 그러니까 뭐 리복도 그렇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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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이 신발이 나왔을 땐 아 진짜 이 길고 긴 뚱뚱한 신발의 유행도 끝이구나 하면서 좀 뭔가 내심 기뻐했었던 기억도 좀 나고요.
음.
뚱뚱한 신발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저 너무 안 좋아하죠.
뚱뚱한 신발에 좁은 통 바지를 굉장히 안 좋아하시죠.
너무 싫어요.
되게 싫어하셨다.
되게 싫어. 되게, 되게.
그거 막 용서할 수 없다고.
어, 용서할 수 없다고 하시죠.
용서할 수
<laughs> 자, 그럼 또 마지막으로 이 신발, 루이비통의 이제 아치라이트라는 모델인데,
음.
근데 난 사실 이 신발 처음 보고 그 사진 누가 누른 줄 알았어. <laughs> 사진 뚱땡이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아.
사진 뭐 잘못돼가지고.
<laughs>
요거는 스키니에 신으면 어때요?
안 돼요. 용서가 안 돼요.
아, 예, 이것도.
<laughs> 제가 말 조심해주세요.
<clears throat> 네.
스키니예요.
네.
아무것도 신으면 안 됩니다.
아, 그냥 맨발이 나는데.
그러니까 아니 아니 이 밑단 안에 다 이렇게 흡수가 될 수
예, 양말도 신으면 안 된대요.
아, 어, 얄쌍한 신발들.
있는 뭐 이제 컨버스나 이런 류의 디자인이 그래도 예, 좀 잘 어울리지 않나.
자, 이제 제일 오래된 오 년 전 신발인데 이 삭스 스니커즈라고 하죠. 이거를 또 지드래곤이 또 신어갖고 국내에서도 정말 난리가 났었던 신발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뭐 저는 삭스 스니커즈의 원조격은 나이키에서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요?
음.
옛날에
아디다스 아닙니까?
아 근데 둘 다였던 것 같아요.
그래.
그쯤에는.
나 엔엠디 이런 게 처음 아니야?
저는 이제 그게 어디서 왔냐라고 따지면은 세이즈믹부터 왔다고 생각합니다.
줌?
왜 왜요?
너무 옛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조상 얘기하고 있잖아. 이 신발의 스키니진은 어떤가요? 어, 어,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아, 요건 괜찮고.
좋다.
아 제가 나중에 하나씩 돌리겠습니다.
언제죠?
그게 언제죠?
모르겠어요.
그게 필요한데.
<laughs> 언제죠?
그러니까 스키니의 시대가 다시 돌아오면?
어.
그러니까 아니요.
스키니 지금 와 있어요. 눈앞에 와 있어요. 스키니는.
엠지 세대한테 스키니진이 최악의 바지로 꼽힌 거 아세요? 김정은이 오늘 북한에서 스키니진을 금지하신 거 아세요?
진짜예요?
네, 진짜요. 이거 뉴스에 났어요.
어, 아,
그
진짜로?
진짜?
뭐 자본주의의 형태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와.
어, 스키니진이 본인이 못 입어서 금지시킨 건가?
스키니진 착용을 금지시켰어요. 네.
고소 아미리 요거 아미리 예쁠 것 같은데 고소 입어봤는데 이 갓나 새끼 버리라.
안 되겠구만.
입는 새끼들 다 죽여버리겠다.
우리 때문에 핫바 유튜브에서 정지 먹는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죄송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입는다고 생각해요. 지금 스키니. 근데 재밌네요.
네, 재밌네요.
사실 이렇게만 있다가 사회 보시는 분도
네.
어.
계시고 너무 잘 봐주시고.
제가 오늘 사실 이거 십 년짜리를 준비했어요.
큰일 날
예,
아, 큰일 날
뻔하셨어요.
근데 진짜 오 년으로 줄인 거를 아, 정말 잘했구나.
뻔했네. 십 년 했잖아. 그러면은 오늘 못 가. 그 지현이가 저번에 울면서 하소연했어. 제발 쓸데없는 얘기 좀 하지 말라고.
근데 오늘 본인이 편집 안 하시니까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이제 본인 편집 안 하니까 마음 편하게.
<laughs> 예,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다음 거 보시죠.
예, 예.
마지막.
어, 벌써 마지막이에요?
아,
네.
아니었을 것 같은데.
아쉽다.
아쉽다.
아,
아.
트리플 S.
아, 집에 가기 싫다.
십 년 가시죠. 십 년.
아, 아니, 아니.
어떻게 보면은 ugly, ugly shoes의 이제 좀 뭐 시작을 알리는 신발이지 않았을까라는
응, 응.
음.
생각이 들었고, 또 국내에서는 또 이 인물을 빼놓을 수 없죠. 지드래곤. 지디가 이걸 신고 군대를 가고 나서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유행이 triple S에 멈춰져 있다라는 이야기가 돌더라고요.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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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람들이
네.
음.
신었던 신발 아닌가.
이거는 저 레디 형도 신은 걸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떤 컬러 소장하셨어요, 형은?
저는 그레이요.
그레이.
네. 저는 뭐 컬러 제일 이쁜 게 뭐야 물어보면 사실 그린이 제일 이쁜 것 같은데 그냥 막, 막 신기에는 사실 회색이 제일 좋지 않나.
음. 음.
저는 이 신발이 거의 뭐 완전히는 아니지만 이제 이천십 년대 와서는 streetwear 사람들을 하이엔드로 데리고 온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이제 나이키를 좋아하던 사람들이 이 신발을 보고 되게 많이
맞아요.
맞아요.
반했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오늘 이렇게 레짓과 함께 오 년 동안 유행했던 신발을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어, 이 뒤에 오 년도 또 굉장히 궁금해질 것 같아서.
저도 일단 굉장히 기대가 되고.
그때는 제가 조금 아침부터 와서 한번 <laughs> 촬영을 하는 걸로.
어, 하빠티비에 어, 레짓 저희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즐거웠어요.
예.
저희 이제 레짓으로 게스트 나가는 거 사실 처음이어서 어떨까 했었는데 굉장히 재밌었고 어, 다른 유튜버분들도 저희 불러주시면 네, 찾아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신발들 다시 보니까 이 신발들이 유행하던 당시에 뭐 했나도 갑자기 기억이 나면서 좀 되게 재밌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아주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혹시 뭘 해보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런 신발들이 나올 때.
아, 제가 이 신발이 나올 때는 이제 파리에서 쇼하고 있었고요. 예, 뭐 그런 것들이.
어떠셨나요, 누리코님?
저 일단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HAPPA TV 하... <laughs> 아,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즐거웠고 <laughs> 뭐 같이 컨텐츠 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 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HAPPA TV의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또 제가 레짓 채널에 나가서 또 재밌는 컨텐츠를 기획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레짓 채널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